안녕하세요. 감성 더하기 용이캘리입니다. 이번에는 익숙해지면 좋은 제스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. 이미 프로크리에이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해져 있겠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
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벌려주면 캔버스 확대되고 다시 모아주면 캔버스 축소하기입니다.
화면을 회전할 때는 두 손가락으로 돌려 원하는 곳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. 작업을 취소하고 취소한 작업을 다시 되돌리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그림 레이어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흰색을 선택한 후 브러쉬는 쓰리디를 선택했어요. 네, 하트를 그려볼게요. 그럼 흰색으로 나왔죠? 하나 더, 네, 이렇게 그려본 다음 마음에 안 들면 취소, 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터치, 동시에 터치, 한 번, 두 번, 세 번. 작업을 다시 취소, 되돌리기는 손가락 세 개로 터치. 그러면 원 상태대로 저, 전에 작업했던 것들이 다시 되돌아옵니다. 하트색을 바꿔볼 거예요. 우측 상단에 색상표 클릭하셔서 클래식에 가시면 네, 그 전에 사용했던 색도 보이고요. 저는 붉은 계열의 색을 선택을 해서 네, 브러쉬는 똑같이 쓰리디로 그려봐 주세요. 세 손가락으로 화면을 쓸어내리면 복사 및 붙여넣기, 자르기 등의 간편한 메뉴를 불러올 수 있어요. 자, 나가기는 오른쪽 X 버튼, 손가락 세 개 위에서 쓸어 올리기. 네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하면 모든 툴이 사라지면서 그림만 볼 수 있도록 화면 전체가 됩니다. 원하는 위치에 놓고 글씨를 써볼게요. 저는 러브라고 써봤습니다. 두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면 네, 작업 취소가 되는 거죠.
자, 이 레이어를 하나를 더 복제하는 방법이에요. 하나 위에 똑같이 나와 있죠? 그럼 글씨가 두 개 복사된 거예요.
알파 채널 잠금으로 원하는 글자의 색만 바꿔주는 방법이에요.
손가락 두 개로 레이어를 쓸어 주실 거예요. 오른쪽으로. 그러면 알파 채널 잠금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색만, 글씨의 색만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. 원하는 브러쉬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거로 바꿔서 이렇게 색을 한번 넣어보세요. 브러쉬 크기도 바꿔보시고, 네, 그럼 흰색이 하나를 복사해서 레이어 하나의 노란색이 하나 더 생긴 거죠.
요게 swipe라는 기능이고요. 알파 채널 잠금하는 방법입니다. 손가락 두 개로 쓸기 잊지 마시고요.
레이어를 복사하는 건 왼쪽으로 슬라이드 하시면 가능합니다. 복사. 레이어 하나가 더 추가됐죠?
그 레이어를 이동 툴로 이동해서 크기와 색도 한번 바꿔봐 주세요. 저는 흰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알파 채널 잠금 확인하셨죠?
익숙해지면 좋은 제스처 기억하세요. 캔버스 두 손가락으로 축소 확대, 화면을 벌려주고 모아주고 회전해주고 가능하고요. 손가락 두 개로 할 수 있는 화면 터치하면 되돌아가기, 또 손가락 세 개로 화면 터치하면 취소를 되돌리기, 그 다음 손가락 세 개로 화면을 쓸어내리면 복사 붙여넣기, 자르기가 가능하고, 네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하면 모든 툴이 사라지면서 그림만 볼 수 있도록 전체 화면이 되는 거 꼭 잊지 마세요.